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집이 좀 바뀌었죠? 네, 제가 요즘 영상을 별로 안 찍고 노래만 영상만 찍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거의 처음이지만 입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이 좀 큰데 나 한번 쭉 오늘은 집을 한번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인간대포도 있는데 인간대포 삐삐삐삐삐삐 발사! 오! 인간대포. 자, 일단 이렇게 인간대포 먼저 보여드렸습니다. 그 다음 이건 침실인데 부모만 가능하대요. 하지만 저는 니 좀, 옷 입기에서 <laughs> 자, 부모로 바로 바꾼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오늘 거의 한글날 맞이니까 또 영상을 이렇게 입양하세요로 찍게 됐습니다. 자, 내일이면 거의 한글날이잖아요. 내일 한글날. 그래서 지금 조금 이렇게 정수기도 있고 한데, 자, 나는 들어가 봅시다. 자, 일단은 여기는 이렇게 1층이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실 이렇게 쭉 둘러보면 이렇게 아직 덜 오늘 이걸 오늘을 돈 벌어서 다 사주고 지금 꾸민 게 별로 없어요. 일단 지금 호텔 방식으로 꾸몄거든요. 문 닫고. 자, 지금 제 친구분들도 있을걸요? 근데 제가 아는 친구분이 아닌데 그냥 친추한 분들 이렇게 띄엄띄엄 있습니다. 자, 다 친추를 했겠죠? 어쨌든 이렇게 PC방도 있는데 PC방, 여기가 PC방이에요. 조금 인테리어를 더하면 좋았을 텐데. 이거 VIP룸 별로 <laughs> 웃기게 만들어서. 네, 이따가 학교 가고 내가 뭐든지 할게요. 일단 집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 홈스. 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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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오키. 여기는 이미 꾸며 좋아서 저는 손 한 대도 안 댔어요. 한 번도 안 댔어요.
자, 여기는 그냥 깔끔하죠? 아, 궁금하실 수도 있으니까. 뭐 또. 자, 그 다음 또 있습니다. 나는 위층으로 계속 올라가시죠. 또 올라가자. 여기 깜짝 점프 놀이방. 자, 여기가 제가 <laughs> 돈을 좀 많이 날린 곳인데, 자, 요렇게, 야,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일단 점프맵이 있어요. 이걸 다 통과하시면 이렇게 조금 어려워요. 컴퓨터로 해야지 쉬운데 저는 컴퓨터로 못해서 마지막엔 굿잡이라 적혔습니다. 영어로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이해가 안 가죠. 굿잡은 최고란 뜻이에요. 아마도 그럴걸요. 자, 대망의 거의 이제 다 왔습니다. 6층을 이제 다 왔네요. 아예. 자, 일단 이제 문이 닫고, 자, 오케이. 자, 여기가 제가 살 곳인데 아직 덜 꾸몄어요. 좀 집이 넓어서 이렇게 있어요. 아주 아주 예쁘게 덜 꾸몄지만 뭐 여러분들이 댓글로 어떤 걸 어떤 걸 해주시면 좋겠다고 댓글에 써주세요. 제가 바로 <laughs> 바로 봅니다. 이게 뜨거든요, 여기에. 자, 일단은 집들이는 오늘 여기서 끝이고요. 지금 끝이 아니에요. 한 5분 정도. 일단은 집에서 나가볼게요. 92원밖에 <laughs> 집 산다. <laughs> 이상한데? 와우. 일단 얘 먹이고, 줄 수 있으면 전세 펫을 여러분한테 이렇게 한 개씩 줄 수도 있어요. 나이타를 줄 수도 있고요. 한 개씩 드릴 테니까 다음엔 전설이 아이템을 줄 수 있으면 잘하면 드릴게요. 저를 만나면 드릴 건데, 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네, 저한테 한번 친추를 하시면 됩니다. 제 닉네임은 짱조니진이고요. JJ 보시기. 자, 사진 찍어도 되십니다. 제가 시간을 드릴게요. 자, 됐습니다. 자, 이제 됐죠? 자, 일단은 보시죠. 일단은 차 타고 갑시다.
아! 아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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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차, 내 차, 내 차. 글라이더로 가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펫으로 가니까? 저기 빼달고 패달라는데. 네, 줘보죠. 아, 못 주겠는데. 일단은 제가 갖고 있는 펫 중에 초이기를 줘야 되는데, 양심적으로 안 줄게요. <laughs> 여러분들이 네, 그러실 수도 있을까봐. 다음에 된다면 전설 패스 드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제가 한 50명이 되면은 제가 생각해보고 여러분이 친추를 하셔서 전설을 거의 무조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업데이트가 아니 이게 전설을 못 주시면, 네, 아니, 못 주면 제가 이거를 못 드려요. 그래서 구독을 꼭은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일단은 학교를 들어간 다음 와와와와와와 여러분들 조금 노가다니까 여러분들 네, 그러면 안녕이 아니고 뿅 뿅. 자, 다시 왔습니다. 뿅. <laughs> 일단은 왔는데 다시 왔습니다. 자, 여러분, 아, 이제 진짜 저는 오늘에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하시면 더 좋고 구독하시면 좋습니다. 그럼 빠이염.